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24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삼성전자 다시 10만 전자를 향한 시동이라는 주제로 주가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한 부분을 한번 제 생각과 함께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삼성전자 다시 10만 전자를 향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요. 최근 변동성 높은 시장 속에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과연 믿고 맡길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일까 라는 고민을 하실 겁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도 굳건한 펀더멘탈 그리고 압도적인 미래 성장성으로 다시금 시장의 주목을 한몸에 받는 기업이 있는데요. 뭘까요? 그렇죠. 바로 대한민국 시가총액 1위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보시면요, 월봉상으로 지금 조정을 받고 그리고 나서 올라가죠. 전 전고점 양봉으로 돌파했고 도지가 나왔습니다. 이때 제가 도지를 돌파하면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쭉 올라가죠. 그리고 이 전고점을 만약 양봉으로만 돌파한다고 한다면 새로운 시세까지 줄 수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신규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해야 될 시점, 왜냐하면 조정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조정받으면 이 돌파한 자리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참고하셔서 투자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삼성전자는 너무 무거워, 이미 오를 만큼 오른 것 아닐까, 이런 우려 많죠. 이 우려가 있었던 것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반도체 업황에 불어오는 강력한 훈풍은 이러한 우려를 기대감으로 바꾸기에 충분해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특히 반도체 업황의 바로미터로 불리죠. 미국 마이크론이요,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호실적 발표를 예고하면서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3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라고 보이고요. 오늘은 다가오는 삼성전자의 3분기 잠정 실적 발표를 앞두고 왜 지금 우리가 삼성전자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주가가 앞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세 가지를 심도 있게 파헤쳐 나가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요, 삼성전자에 대한 확신과 투자 인사이트를 얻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메모리 반도체의 화려한 기한, HBM과 D램이 이끄는 압도적인 실적 라고 적어봤는데요. 첫 번째요. 모든 투자의 기본은 뭘까요? 실적이죠, 실적. 그리고 삼성전자의 심장, 반도체 사업부의 실적이 폭발적인 성장세로 돌아왔죠. 증권업계에서는 삼성전자가 3분기 반도체 부문에서 무려 5조 원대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메모리 사업부의 이익이 약 5조 9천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분석이 기반하죠. 이러한 극적인 실적 개선 배경에는 두 가지 핵심 키워드가 있는데요. 뭘까요? 바로 D램 가격 상승, 그리고 고대역폭 메모리 매출 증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돌아온 D램의 시대, 글로벌 IT 수요 회복하고요. AI 데이터 센터 증설 경쟁으로 인한 D램 수요가 급증해서 가격이 예상보다 훨씬 강한 사이클에 진입했다라는 부분이고, 마이크론의 3분기 D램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50%나 급증할 것이라는 전망은 이러한 흐름을 명확히 보여주는 신호탄이라고 봅니다. D램 시장의 절대 강자인 삼성전자, 이러한 가격 상승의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구조에 와 있죠. 두 번째, AI 시대 필수재 뭘까요? 그렇죠. HBM입니다. 더욱 주목해야 할 부분이 바로 HBM. 인공지능 시대의 핵심 부품으로 떠오르고 있죠. 떠올랐죠. HBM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추격이 본격화되고 있고, 최근 엔비디아의 HBM3E 12단 제품 공급 테스트에서 유의미한 진전을 보였다는 소식, 시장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아직 최종 구매 주문 단계까지는 아닌데요. 조만간 대량 공급이 시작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죠. SK하이닉스가 HBM 시장을 선점한 것은 사실이나 AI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을 고려하면 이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다 라고 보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HBM 공급을 시작하면 이는 전체 반도체 사업부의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강력한 엔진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제 판단이고, DDR5의 수익성 개선과 맞물려 HBM 시장 점유율 확대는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의 실적을 강력하게 견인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픈 손가락이었죠. 그런데 이 아픈 손가락의 반전 드라마가 이제 쓰여지고 있죠. 바로 파운드리의 부활입니다. 그동안 삼성전자 실적이 발목을 잡아왔던 시스템 반도체 부문 파운드리, 시스템 LSI, 드디어 긴 암흑기를 끝내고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는데요. 분기마다 2조 원 안팎의 적자를 기록하던 이 사업부, 올해 3분기 영업 손실을 5천억 원 수준까지 대폭 줄일 것이라는 예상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는 무려 2조 원에 가까운 적자를 개선하는 놀라운 성과가 되겠죠. 이러한 극적인 turnaround 비결은 무엇일까요? 우선 첫 번째, 최첨단 공정 가동률의 상승입니다. 가장 큰 이유, 7나노 이하의 최첨단 첨단 공정 가동률이 전반적으로 회복되었다. 가동률이 높아진다는 것, 그만큼 주문이 많아졌다는 의미고요. 고정비 부담을 빠르게 줄여 수익성 개선으로 직결된다. 그리고 두 번째, 초대형 고객사를 확보했죠. 테슬라. 최근 테슬라와 차세대 칩 AI6를 생산하는 약 23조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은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의 기술력과 경쟁력을 시장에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수주 계약을 넘어 미래 자율주행 및 AI 칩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했다라는 상징적인 사건이죠. 그리고 세 번째, 성숙 공정의 안정적인 수주입니다. 최첨단 공정뿐만 아니라 4나노 이상의 성숙 공정에서도 잇따라 수주를 확보하며 전반적인 파운드리 가동률을 끌어올리고 있다. 그리고 사업 포트폴리오가 안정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런 게 이제 긍정적인 신호죠. 메모리 시장의 호황과 더불어 파운드리 사업의 적자폭 축소, 삼성전자 전체 영업이익의 하방 경직성을 확보하고 상방을 더욱 크게 열어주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겁니다. 셋째, 경쟁사를 압도하는 규모의 경제 시장의 기대감인데요. 마지막으로 경쟁사는 SK하이닉스가 경쟁사죠. SK하이닉스가 HBM 중심으로 역대 최대 분기 영업이익 10조 원 돌파가 유력한데, 이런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이란 전망은 역설적으로 삼성전자에게도 긍정적인 신호가 되겠죠. 이는 반도체 산업 전체가 엄청난 호황 국면에 진입했다라는 걸 증명합니다. SK하이닉스가 HBM에 집중하며 최고의 성과를 내는 동안 삼성전자는 D램, 낸드플래시, 파운드리, 시스템, LSI 등 반도체 전반에 걸친 종합반도체 기업 IDM이라고 부르죠. 이 종합반도체 기업으로서 저력을 보여줄 준비를 마쳤다라고 보이고요. 연합 인포맥스가 집계한 삼성전자 3분기 이제 전체 영업이익 컨센서스 약 9조 5,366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3.85% 증가할 전망이다. 이는 1년 만에 분기 영업이익 10조 클럽의 이를 눈앞에 둔 수치죠. 투자는 결국 기대감을 먹고 자라죠. 시장은 이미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 실적 회복이라든가 HBM 시장의 봉 파운드리 turnaround라는 이 세 가지 강력한 스토리에 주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SK하이닉스의 독주가 증명한 산업의 성장성 위에 잠재력을 터뜨릴 준비를 마친 거인인 삼성전자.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매력도는 그 어느 때보다 높다. 그래서 외국인이 지금 쓸어 담죠. 더불어 기관도 있습니다. 우리 개인만 지금 매도 포지션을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 우리는 더욱더 삼성전자를 지켜봐야 되겠죠. 왜 외국인이 갑자기 이렇게 미친 듯이 사고 있지? 그런 부분. 지금은 그럼 오늘도 맺은말을 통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디에 투자할 최적의 시기가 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에 투자할 최적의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생각과 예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삼성전자는 첫 번째, 되살아난 메모리 슈퍼사이클, D램, HBM. 두 번째는 적자 탈출을 눈앞에 둔 파운드리 사업의 적인 반전, 마지막으로 세 번째, 경쟁사 성공이 증명하는 한 업과 시장의 기대감, 이 세 가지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반도체 사이클 이제 막 상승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오늘 주가가 내일의 가치보다 더욱 기대되는 10만 전자, 더 이상 막연한 꿈이 아니라고 봅니다. 얼마 전에 9만 전자를 프리장에, 어제죠. 프리장에 넘었다가 잠시 내려왔는데 이제 10만 전자 곧 다가올 현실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내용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